제가 이제 오늘 같이 이제 세 사람이 이제 같이 오기로 했는데, 아, 코로나 그 바이러스 때문에 네, 그래서 같이 못 왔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아, 그래.
아, 네, 그렇지 않으면 오늘 아마 여기 무대가 꽉 찼을 텐데, 그죠? 네, 선생님.
맞습니다. 다음에 또 같이 나오도록 해주시고.
네, 네, 다음에는 뭐, 예, 아마 제 생각에서 아, 이 투어 방송에 우리 조태식 선생님의 가요대행진 아마 많이들 이제 나오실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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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네, 주변에 이제 뭐 그 가수협회에 있는 분들도 이제 오실 거고, 네,
고맙습니다. 아, 예. 이거 제 조태식의 가요대행진은 매월 첫째 금요일 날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합니다.
네, 아, 네, 매월 매주가 아니고, 네, 조금 아쉽습니다.
예. 예, 예. 매월 첫째 금요일 2시, 4시.
매주 해야 되는데, 네, 아마 제 생각에서 노래하려고 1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아, 예.
<laughs> 네, 네, 네.
예. 그리고, 아, 그러면,
어떻게 노래해요?
예.
아니면 그런데 제 생각에서 이제 내일이 보름이잖아요, 선생님.
그, 예. 아, 내일 보름, 예.
네. 근데 점심 식사를 안 하고 오셨으니까 어떻게?
아, 예. 괜찮아. 아직 뭐, 예, 이거 마치고 지금 하면 됩니다.
<laughs> 네? 아, 근데 선생님은 저한테 밥 먹어봤냐고 소리도 안 해. 물어보질 않아.
아유, 식사는 어떻게 하셨어요?
아, 진짜. <laughs> 아니요.
아, 예.
아, 아침은 먹고, 네, 저도 점심은 못 먹었습니다.
아, 이따, 예.
네.
이따 같이 한번, 같이 한번, 예.
네, 같이, 네네.
되겠습니다.
네네, 알겠습니다.
예.
네.
그리고 이제 노래를 하셔야지, 나오세요.
아, 네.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
예.
영시의 이별.
예.
네.
가수 박진 씨의 영시의 이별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 네. 네온불이 쓸쓸하게 꺼져가는 삼거리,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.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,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.
밤안개가 자욱한 길 깊어가는 이 한밤, 너와 나의 주고받은 인사는 슬펐다. 울기도 안타까운 잊어야 할 아쉬움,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. 감사합니다.